그냥 일반적으로 운전하듯이 쭉 한번 주행을 해보겠습니다. 현재 오토파일럿을 켜둔 상태고요. Steering wheel은 토크를 가하지 않고 그냥 옆에 슬쩍 손을 대놓고만 있겠습니다. 그리고 전방 주시는 게을리하지 않고요. 대신에 아무리 전방 주시를 잘 하더라도 가끔 이렇게 내비를 조작할 수도 있고 또 계기판을 쳐다볼 수도 있고요. 가끔 사이드 미러를 봐야 될 경우도 있습니다. 룸미러를 봐야 될 경우도 있고요. 이런 정상적인 운전 상태에서 경고가 어떻게 울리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운전대는 안 잡고 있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steering wheel 옆에 손을 대고만 있습니다. 차선 변경도 이렇게 하고요. 제가 엊그저께 올린 영상을 보고 혹시 오해하실 분들이 계실지도 모르겠는데 steering wheel 토크를 감지하지 않고 이 카메라만으로 감시를 한다고 해서 운전대에 손을 놓으시라는 얘기는 아닙니다. 운전의 기본은 운전대 위에 손이 올라가 있는 거죠. 그래서 손은 항상 운전대 위에 올려놓으시는 게 맞고요. 대신에 이제 어떤 꼭 필요한 조작을 해야 된다거나 할 때 이렇게 화면을 터치하거나 그런 거는 어쩔 수 없는 거고요. 그렇지만 예전처럼 운전대 토크를 차량에 보내기 위해서 굳이 힘을 줘서 이렇게 신경 써가면서 운전대를 잡고 있을 필요는 없다는 점이 훨씬 편해졌다는 것을 알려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도 제가 테스트하면서 운전대를 꽉 쥐고 있지 않고 보시는 것처럼 그냥 운전대 옆에 손을 대고만 있습니다. 힘을 전혀 가하지 않고 있어요. 그래서 운전대를 잡지 않고 있는 거나 마찬가지이긴 합니다. 하지만 손은 항상 운전대 옆에 갖다 두셔야 됩니다. 지금 NOA 상태라서 차선을 변경하라고 하니까 차선 변경도 승인을 하겠습니다. 내비도 이렇게 쳐다볼 수 있고요. 그리고 질문 올려주신 분들 중에 이 차량의 폰 내비를 거치하신 분들이 많이 있잖아요. 저는 폰 내비를 거치하지는 않았는데 보통 이쪽 스크린 왼쪽 상단 이쪽에 많이들 하시니까 그쪽을 한번 시선을 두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이 실내 카메라 시야각 안에 이쪽 내비가 보인다거나 하진 않기 때문에 운전자의 시선만 신경 쓸 것 같거든요. 저 카메라는. 그래서 폰 내비가 있을 법한 위치에 시선을 두고 이렇게 가보겠습니다.
그렇지만 폰 내비만 이렇게 보고 가시는 분은 안 계시죠? 이렇게 정면 보다가 필요할 때 폰 내비를 보실 텐데 이 정도는 전혀 관계가 없는 것 같습니다. 경고가 전혀 안 뜨고 있죠, 지금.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보더라도 경고는 전혀 안 뜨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운전할 땐 당연히 이렇게 양옆 미러를 계속 관찰할 수가 있죠. 정상적인 운전 범위 내입니다, 지금. 후방 카메라를 항상 보는 분들도 계시고, 그래서 저도 후방 카메라를 계속 보도록 하겠습니다. 룸미러를 물론 많이 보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저는 룸미러는 거의 필요 없는 것 같아요. 후방 카메라가 훨씬 좋더라고요. 시야각도 넓고 그러기 때문에. 지금 논산 슈퍼차저로 경로를 찍어놨기 때문에 그쪽으로 안내를 하고 있습니다. 오토파일럿을 혹시 경험해보지 않은 분들한테 이 오토파일럿 느낌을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타사의 운전 보조 기능만 해보신 분들 같으면 오토파일럿은 약간 그 레일을 깔아놓은 궤도 위에 올려놓은 열차를 타는 듯한 그런 느낌이에요. 말하자면 고속도로에 그려진 이 차선이 레일처럼 느껴질 정도로 이 차선 중앙 유지를 정확하게 하기 때문에 차량이 엄청 단단하게 고정이 되거든요. 그래서 레일 위에 기차가 고정되어 있는 듯한 그런 느낌입니다. 사실 오토파일럿을 많이 운용해 보신 분들은 아마 제 말이 어떤 뜻인지 좀 이해가 가실 거예요. 오토파일럿을 켜는 순간 차가 강하게 고정이 딱 되잖아요. 그게 레일 위에 기차가 고정되듯이 이 고속도로 차선 위에 차가 매우 강력하게 고정이 딱 됩니다. 그리고서 한치의 오차도 없이 계속 중앙을 유지하면서 이렇게 가기 때문에 타사의 그런 운전 보조 기능과 비교해 보면 훨씬 더 강력하게 안정감을 주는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근데 너무 그러다 보니까 이제 운전자분들이 계속해서 오토파일럿을 오랫동안 경험하다 보면 너무 신뢰를 많이 가지게 되고 너무 잘 하니까요. 그래서 이제 폰을 본다거나 딴짓을 많이 하시는데 그러다가 사고가 나는 경우가 가끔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무리 차량 오토파일럿이 신뢰를 많이 주더라도 이 전방 주시는 꼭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물론 운전대 근처에 손도 항상 두셔야 되겠죠.
지금 논산 슈퍼차저까지 뭐 10분 이상 걸릴 것 같은데 경고가 한 번도 뜨질 않고 있어요. 제가 정상적인 운전 범위 안에서 뭐 사이드 미러도 보고 룸미러도 보고 후방 카메라도 보고 또 폰 내비가 있다는 가정하에 폰 내비 있는 쪽 시선도 이렇게 두고 계기판도 계속해서 이렇게 쳐다보고 물론 전방 주시 계속하면서요.
2km 이후 연구 논산 오른쪽 차선입니다.
10분 이상 경고가 울리지 않는다면 이건 뭐 정상적으로 이렇게 <laughs> 열심히 잘 운전하는 사람이라면 이제는 뭐 운전대를 꽉 잡아야 된다거나 또 뭐 실내 카메라를 의식해서 너무 이렇게 눈을 부릅뜨고 <laughs> 앞만 눈이 아프도록 눈도 깜빡 못하고 뭐 그렇게 운전을 해야 된다거나 그런 건 전혀 아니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그냥 평상시에 정상적으로 운전하듯이 운전하시면 이제 정말 편리해진 것 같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대신에 폰은 절대 쳐다보시면 안 될 것 같아요. 폰을 쳐다보는 순간 바로 경고가 날라옵니다. 제 시선이 지금 뭐 많이 왔다 갔다 하죠, 사실. 네. 그렇지만 경고 안 옵니다. 이제 논산 슈퍼차저로 빠지기 위해서 제가 변경한 건 아니지만 자동으로 빠져나왔습니다.
잠시 후 연구 방면 오른쪽 차선입니다.
그리고 여기가 제한속도가 40이에요. 그래서 차량이 지금 40까지 줄이고 있는데 솔직히 이건 좀 도로교통 법규가 너무 엄격한 것 같긴 해요. 40이면 지금 뒤에 차가 좀 멀리서 좀 따라오긴 하셨는데 아마 제 차가 너무 급하게 줄이니까 저분도 약간 놀랬을 수 있는데 이 정도면 50, 60은 유지해줘야 자연스럽게 빠져나갈 수 있는 속도인데요. 근데 법규가 이러니까 <laughs> 오토파일럿 내비게이션도 당연히 법규를 어길 수는 없으니까 40까지 아까 감속을 하는 걸 보실 수 있는데요. 일론 머스크가 말한 그 FSD가 stop sign 앞에서 항상 멈추는데 일반적인 운전자는 그렇게 멈추는 운전자가 0.1%도 안 된다는 거잖아요. 이런 제도와 현실 간의 괴리가 자율주행 기술 발전에 있어서 참 어려운 문제인 것 같긴 해요.
200m 이후 램프로 진입하세요.
지금은 이 하이패스 앞에 왔기 때문에 경고가 한번 울렸고요. 하이패스 앞에 오면 항상 경고가 울리더라고요. 아무리 주시하고 운전대를 꽉 잡고 있어도 하이패스 앞에서는 항상 경고가 울립니다.
잠시 후 램프로 진입하세요.
이제 시내에 들어왔으니까요. 오토파일럿을 끄도록 하겠습니다. 아직까지 경고를 한 번도 안 받았어요. 아까 10분 이상 주행한 것 같거든요, 지금. 그런데 경고 한 번도 받지 않고 여기까지 주행을 했습니다.
자, 이제 이번에는 여러 가지 좀 재밌는 실험을 해볼 건데요. 이런 것들을 제가 하는 거는 운전하실 때 이런 거를 하셔도 된다는 얘기는 아닙니다. <laughs> 테스트 삼아서 실험 삼아서 제가 대신 해서 보여드리는 것일 뿐이고, 제가 지금부터 하는 행동들을 오토파일럿을 켠 상태에서 하시라고 보여드리는 건 아니니까 절대로 오해를 하시지 말고요. 자, 오토파일럿을 켰습니다. 많은 분들이 선글라스를 꼈을 때 어떻게 될 것인지 궁금해 하셨거든요. <laughs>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운전대는 아까와 마찬가지로 힘을 주진 않고 슬쩍 갖다 대고만 있겠습니다. 손을. 물론 이 상태면은 이 카메라가 제 눈동자를 볼 수 없기 때문에 이렇게 선글라스를 낀 상태에서 그렇다고 무작정 경고를 줄 수는 없을 것 같고요. 아마도 이 제 얼굴, 이 목, 제 이 머리의 움직임이나 그런 걸 볼 것 같거든요. 근데 선글라스를 껴도 전방 주시를 계속 한다면은 지금처럼 경고는 뜨지 않을 것 같고요. 근데 일부러 폰을 보려고 선글라스를 끼고 이렇게 눈을 깔아가지고 보는 분들이 있을까요? <laughs> 그렇게까지 하면서 굳이 폰을 보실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실험 목적으로 그럼 한번 해보겠습니다. 전방 주시 하는 것처럼 머리는 똑바로 두고 폰을 슬쩍 눈을 깔아서 한번 보는 척 해보겠습니다. 선글라스를 끼니까 화면이 어두워서 이 폰 화면도 잘 안 보여요. 굳이 이렇게까지 보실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이 상태에서 폰을 보면서 선글라스만 한번 벗어보겠습니다. 그냥. 네, 바로 경고가 울리네요. 눈동자를 확실히 예의 주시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런 거를 하셔도 된다는 의미는 전혀 아닙니다. 책 같은 것을 만약에 보고 있으면 제가 어떻게 반응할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폰이 아니더라도 뭔가를 운전을 하지 않고 뭔가 딴 짓을 할 때 폰 대신에 어떻게 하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경고가 울리네요. <laughs> 눈동자가 전방을 향하지 않고 약 한 5초 이상 내리깔고 있으면 경고를 주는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아이패드입니다. 아이패드로 마찬가지일 것 같아요. 이거 해보나 마나겠지만 한번 보도록 하죠.
네, 경고 뜨죠. 경고가 울렸을 때 운전대를 흔들지 않고 전방 주시만 다시 이렇게 복귀했을 때 경고가 풀리는지 한번 볼게요. 네. 풀리는데요? 오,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운전대를 굳이 흔들지 않더라도 전방을 다시 열심히 쳐다보니까 경고가 풀리는 것 같습니다. 네! 오, 풀렸다. <laughs> 아, 재밌네. <laughs> 저를 감시하는 옵티머스가 저기서 눈 부릅뜨고 저를 이렇게 쳐다보면서 <laughs> 딴짓 하나 보다가 열심히 전방 주시를 다시 시작하면 바로 감시를 풀어주는 그런 느낌이 좀 있는데요. 네. 저도 가끔 선글라스가 아닌 안경을 운전할 때는 끼기도 하는데요. 안경 끼신 분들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똑같을 겁니다. 폰이 아니고 손바닥을 한번 쳐다보겠습니다. 어떻게 반응하는지. 오, 보셨어요? 남은 주행에는 auto steer 사용 불가. 안 켜집니다. 슈퍼차저에서 제가 주차 모드로 들어갔더니 이런 경고가 자동으로 떴습니다. 앞으로 4번 더 그런 짓을 하면 이제 일주일 동안 오토파일럿을 쓰지 못한다, 이렇게 강력하게 경고를 하네요. 제가 실험하느라고 여러 번 딴짓을 했더니 그 빨간선 경고가 누적이 되는 것 같아요. 빨간선 경고가 떴을 때 그거를 바로 해제시킨다고 해서 제가 완전히 사면이 되는 게 아니고, 어쨌든 그 빨간선 경고는 계속 누적돼서 지금까지 한 오늘 아까 테스트하면서 한 5번 정도 떴나요? 빨간 선이 3번? 5번? 이 정도 되면 이제 방금처럼 진짜 경고를 날리는 것 같습니다. 방금 보신 이 경고를 받으면 이제 오토파일럿을 쓰질 못해요. 이 주행에서는 그렇습니다. 만약에 이제 졸음 쉼터나 휴게소에 들어가서 주차 모드로 들어갔다가 이제 다시 출발하면 오토파일럿을 쓸 수 있긴 한데요. 하지만 1회 경고를 지금 받은 겁니다. 저는 이거를 앞으로 4번을 더하면, 그러니까 이게 5번 누적되면 이제 일주일 동안 오토파일럿을 쓰질 못합니다. 그러니까 저는 이제 앞으로 <laughs> 경고를 받지 않도록 열심히 노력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아까도 보셨다시피 제가 뭐 아이패드 들고 책 들고 여러 가지 그런 행동을 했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경고가 누적돼서 1회 경고를 받은 거고요. 정상적으로 운전한다면 아까 10분 이상 운전을 해도 전혀 경고를 받지 않았잖아요. 앞으로는 정말 모범 운전을 해야 되는데 아직 실험을 덜 한 게 있어서 큰일이네요. <laughs> 안 할 순 없고. 이번에는 이 폰을 제가 폰을 보지는 않고 그냥 들고만 한번 있어 보겠습니다. 어떻게 반응하는지. 네, 이런 것도 안 뜨는데요. 확실히 그 운전자가 폰을 보는 자세, 전형적인 자세 있잖아요. 그런 자세에 들어가면 제가 발작을 일으키는 것 같아요. 네, 상당히 똑똑하게 캐치하는 것 같습니다. 졸음운전을 한번 해볼게요. 졸음운전 하는 척, 네, 자는 척 해보겠습니다. 지금 가장 저속 차로에서 앞차를 따라가고 있기 때문에 안전하게 촬영을 하고 있다는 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자는 건 아니고요. 고개를 좀 내리깔고 자는 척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뭐 운전자가 갑자기 뭐 심장 발작을 일으킨다거나 위급한 상황인 경우를 한번 가정해서 제가 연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조심해야 됩니다. 이 빨간선 경고 지금 몇 번, 한 두세 번 더 뜨면 두 번째 경고를 받을 것 같거든요. 뭐, 오토파일럿을 한번 풀었다가 다시 이렇게 하면 혹시 리셋 되려나? 뭐, 이런 자세한 로직은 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뭐, 어쨌든 이번 주행에서 아마도 주차 모드에 들어가기 전까지는 이 빨간 손 경고가 계속 누적이 될 것 같아요. 작은 빨간 손 경고 누적된 거를 풀려면 아마도 졸음쉼터 같은 데 가서 파킹 모드에 한번 들어갔다가 다시 출발을 해야 아마 풀리지 않을까. 이건 뭐 제 생각입니다. 아직 테스트 해보지는 않았고요.
이 노래는 It's about you, baby.
전방 주시는 제가 잘 하고 있습니다. 전방만 잘 보면 뭐 무슨 미친 짓을 해도 다 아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건 전혀 관계가 없는 것 같습니다. 네, 이번에는 뭐 이걸 굳이 알아야 할 필요가 있을지는 모르겠는데요. 어쨌든 실험 목적이니까 실내 카메라를 가리고 이 룸미러를 세로 방향으로 돌려서 실행되네요. 한번 주행해 보겠습니다. 어떻게 되는지. 네, 바로 경고가 뜨네요. <laughs> 빨리 풀어야 돼. 이 경고 누적되면 저 <laughs> 큰일 납니다. 경고 뜹니다. 카메라 가리시면 안 돼요. 네, 지금까지의 내용을 총 정리하자면 정상적으로 운전을 하는 분들, 물론 사이드미러도 볼 수 있고 룸미러나 화면도 보고 내비 조작도 간단하게 잠깐씩 하고 이렇게 정상적으로 운전하는 분들에게는 정말 편리해졌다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 하지만 폰을 본다거나 운전 중에 또 졸음운전을 한다거나 이런 경우에는 가차없이 경고가 날라오기 때문에 안전운전에 있어서는 훨씬 더 도움이 된다고 생각을 하면서 이번 영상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